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름다운 도시 강릉의 매력을 듬뿍 담은 볼거리 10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경포 맑은 호수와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산책하기 좋아요. 경포해변 넓은 백사장과 시원한 바다에서 여름을 만끽하세요. 오죽헌 신사임당과 율곡 이이가 태어난 곳으로 한국 건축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 선교장 조선시대 양반 가옥으로 전통적인 멋을 경험해보세요. 안목해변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세요. 정동진 해돋이 명소로 잊지 못할 일출을 감상할 수 있어요. 하슬라 아트월드 아름다운 조각공원과 예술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죠. 참소리 축음기 앤드의 디슨과학박물관 다양한 축음기와 과학기술을 체험해보세요. 허균 허난설헌 생가, 허균과 허난설헌의 문학적 업적을 기리는 곳이에요. 연곡해변 조용하고 한적한 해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세요. 강릉의 멋진 명소들을 방문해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세요.